안녕하십니까, 온터풍수지리입니다. 오늘은 순창군 구림면 금창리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묘소는 남원양씨 가문의 묘소입니다. 들보량이 아니고 버들양, 남원양씨 가문의 묘소입니다. 남원양공과 밀양박씨의 합장 묘소입니다. 뒤는 높지 않습니다. 봉분은 상당히 큰 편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석물을 놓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높습니다. 앞에 길을 따라서 조금 걸어 올라왔습니다. 골짜기를 한참 들어왔는데요. 안산이 멀리 있어서 그렇게 답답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혈판은 크지 않습니다. 크지 않은데 역시 이 묘소도 주열에 정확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앞에 인사할 곳만 자리를 확보하고 아래는 이렇게 경사가 많이 졌습니다. 뒤가 여유가 없어서 바짝 붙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파구는 정면입니다. 물이 바로 앞으로 나가는데요. 파구가 오방입니다. 원래는 만수진종 천상거라고 해서 물이 천간자로 나가야 좋다고 보는데 여기는 지지자 오방으로 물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계좌 정향으로 썼는데요. 팔 층이 아니고 사 층 계좌 정향으로 묘를 조성했습니다. 그래서 파구와 묘의 좌향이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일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파구가 정면으로 나가면은 좌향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여기가 우선수인지 아니면 좌선수인지 이것도 상당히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우선수의 자리입니다. 이쪽에서 발원한 물의 영향을 받는 곳입니다. 그리고 옆에 산신 제단이 놓여 있는 곳 부열은 좌선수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부열과 주열이 향을 달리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부부를 합장을 했기 때문에 쌍분으로 따로 모셨으면은 방향이 서로 달라지겠지만은 여기는 합장 묘소이기 때문에 이 자리 주열만 좌향을 정확히 잡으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높습니다. 나경을 확인하겠습니다. 나경을 보면은 사 층으로 계좌 정향입니다. 그리고 파구는 이렇게 팔 층 오방으로 지금 물이 나가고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이쪽으로 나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이 길로 해서 나간다기보다는 조금 이쪽으로 가운데로 나갈 것 같습니다. 뭐 이쪽으로 나가든 이쪽으로 나가든 어차피 파구는 오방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선수의 물이 수국의 태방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절방과 태방을 녹존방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여기는 녹존방 소수 자리인데 여기는 녹존방 소수 자왕향 자리입니다. 그래서 방향이 상당히 많이 틀어집니다. 이렇게 갑좌 경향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모셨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실제로 향은 갑좌 경향이 나옵니다. 갑좌 경향이나 묘좌 유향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는 정확하게 갑좌 경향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리는 잘 잡았는데 좌향은 그렇게 고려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 층으로 계좌 정향입니다. 그리고 옆에 부열자리는 좌선수의 영향을 받아서 역시 태방으로 물이 나갑니다. 그러면은 향은 절방으로 쓰게 되어 있습니다. 해좌 사향이나 건좌 손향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를 절향이라고 하면은 명칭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를 생방으로 보고, 생방이면은 금국의 생방이죠. 금국의 생방인 손사방으로 향을 하게 되면은 녹존소수 자생향이 됩니다. 그래서 옆에 부열에 묘를 썼다 하면은 녹존소수 자생향, 주열은 녹존소수 자왕향, 이렇게 향을 달리하게 됩니다.
이곳은 전체적으로 와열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여기 부분이 양쪽에 청룡 백호가 감싸주고 약간 지형적으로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워낙 당판이 좁아서 특별하게 볼 것은 없는데 하여튼 자리는 정확하게 주열을 잡아서 묘소를 조성했습니다. 오늘은 순창군 구림면 금창리에 있는 남원양공 부부의 묘소를 방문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